존경하는 행정기획위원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혜영 의원입니다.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행정기획위원회 이강주 위원장님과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본 의원과 여덟 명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관광약자를 위한 관광활동 지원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본 조례안은 관광약자의 관광활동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관련 사업을 추진 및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 관광약자의 관광 기회 확대 및 관광복지를 증진하는 데 이바지하기 위한 조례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일 조부터 제이 조에서는 조례의 제정 목적 및 용어를 규정하였고, 안 제삼 조에서는 관광약자의 관광활동을 위한 시설 이용 및 정보 접근성 향상을 위한 구청장의 책무를 규정하였으며, 안 제사 조에서는 편의시설 설치 및 맞춤형 프로그램 개발 등 관련 사업의 추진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또한 안 제오 조에서는 자원봉사 모집 등을 통한 주민참여 촉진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존경하는 행정기획위원회 위원 여러분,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 관광약자를 위한 관광활동 지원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례 제정에 따른 의견 청취를 위해 지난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육 일간 입법 예고를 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